내가 어제 새벽에
궁금하진 않아요.
아니 마카롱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마카롱 먹고 싶어서 스위스 갔다 왔어.
마크, 마인크래프트요? <clears throat> 대리님 감사합니다. 그래요?
어. 스위스 괜찮더라고. 가봐.
스위스요?
응.
어, 어떻게 갔다 왔어요?
어?
우리 허세 배틀 한번 뜰래요? 진짜?
<clears throat> 무슨 소리야, 허세라니. 난 사실을 말한 것뿐이야.
알았어요. 어, 저는 오, 오늘 코풀 때 휴지 두 장 썼어요.
아, 나는 텀블러에 물 담을 때 십 리터 정도 흘렸어. 넘쳤거든. 너무 많이 따라서.
바보 아니에요, 그거는? 저 오늘 밥 먹을 때 숟가락 안 썼어요.
뭐 썼는데, 그러면?
젓가락, 젓가락도 안 썼어요.
그러면
손으로 먹었어요.
그, 그 인도 사람 아니야?
나무 젓가락 온 거 버렸어요. 배달시켰는데.
나는 오늘 핸드폰 배터리 충전 다 됐는데 그냥 꽂아놨어. 빼기 귀찮았거든. <laughs>
저는 선풍기 틀어놓고 드라이기 틀어놨어요.
어? 그게 왜, 왜 그랬어?
그러고 싶었어요.
아,
저 라면 먹을 때 스프 안 넣었어요, 오늘.
왜?
그러고 싶었어요.
왜, 왜, 대체, 대체 왜?
그러고 싶었어요, 갑자기.
어?
뭐요?
나는 오늘 선풍기 켜놓고 고개 내 쪽 말고 반대쪽에다 해놓고 잤어.
왜요?
실수로 안 껐거든, 컴퓨터 하다가.
진짜인 것 같은데, 이거는.
<laughs>
아닌가요?
맞아!
흠.
맞아.
그거 알아요?
뭐?
저 카톡 맨날 켜놓는데 카톡이 안 와요.
어, 그거 알아? 나는 할 사람도 없어.
흠.
응.
카톡 안 나? 아, 아, 카톡이 안 왔네.
좀 왔으면 좋겠다. 카톡이 <laughs> 전혀, 전혀 없다.
저 그거 생겼어요.
뭐? 여자친구?
네. 초대, 초대할게요.
레알? 오케이.
초대가 안 돼. 통화 좀 하고 올게요.
오케이.
하하. 어, 그래, 그래, 안녕.
Hello, welcome to Skype call testing service.
아, 오랜만에 통화하네.